와우, 시청이다. City Hall. 오, 또 호텔이, 아, 캐피털 호텔. 이게 차임스 쇼핑센터구나. 여기를 가봐야겠어요. 차임스 쇼핑센터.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차임스. 오케이. 구경이나 해볼까? 진짜 예쁘다. 우와. 아, 오. 있고. 아, 너무 예쁜데? 파킹도 웨이팅. 네, 여기서 주차하지 말래요. 뭐지, 여기? 우와. 우와. 독수리? 뭐야, 이거? Breakfast? Breakfast? 아, 나무로 만든 것 같은데? 으악, 무서워. 아. 벽에도 이렇게. 우와, 이게 뭐야? 차임스. 오. 아까 봤던 래플스 시티를 가보려고요. 어머야. 이거는 또 뭐지? 여기는 신호등이 이렇게 몇 초 남았는지.
일단 지하로 내려가 볼까? 저 스타벅스 있고 브런치도 수도 있다. 와, 센스 있다. 구경 가야지. 고디바랑? 헉, 이거 유명한 초콜릿 파는 데잖아. 헉, 신기하다. 무슨 일? 향토꼴? 뭐 파는 데지? 삼계탕. 해물 순두부찌개. 오, 와우. <laughs> 새순대도 엄청 사람 많네. 나 야쿤카야 토스트. 아, 문 닫았네. 아, 10시까지인가 보다. 여기서 먹어야지. 먹어야겠어. 혹시 추가적으로 쇼핑을 하고 싶으신 분들 지하로 가시면 후가. 약간 지역 로컬 왁슨스 같은 느낌인가? 룰루레몬 깜짝 놀랐잖아요, 박서준 씨. 센트. 둘째 날 빵이랑 오믈렛 주문했어요. 잼이랑. 오늘은 이렇게 누들국수 주문했어요. 누들이 엄청 신기해. 오. 오. 이건 무슨 뭐지? 커스터드밥. 하나 더 먹어야지. 피넛 크림 버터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버터에다가 땅콩 크림잼 말라서 먹어서. 근데 엄청 많네.
우와, 근데 진짜 엄청 깨끗하다. 여기 뭐지? 쉬는 데인가? 뭐야? 아, 여기는 쉴 수 있는 데인가 보다. 와, 아, 여기서 밥을 먹을 수가 있나? 아, 아, 미쳤다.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있다길래서 한번. 아, 여기구나. 아하, 스파도 있어. 일단 여기부터 가봐야겠다. 아, 갈 일 없을 것 같으니까 스파를 한번 구경 가볼까? 아, 시원해. 라이프 스파. 어허, 예약을 해야지만 이용할 수 있다 그러고 현금, 카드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수영이나 하러 와야겠다.